안녕하세요. 오늘 액괴를 만들 거예요. 음, 네. 어. 액괴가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어떡하죠? 어떡해. 이렇게 펭귄도 있, 있습니다. 이거 말고 그럼 다른 음, 받침대가 있어야 돼. 근데 받침대가 지금 없어가지고 음, 액체가 잘 안 보일 것 같네요. 죄송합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음, 아, 넣을까 생각 중입니다. 반모는 초, 초반에 받고요. 천명만 더 가면 실시간 키겠습니다. 그리고 버시에서는 막 한 명 이런 거에 실시간에 키잖아요. 열 명 이 정도에. 근데 천 명입니다. 이게. 네, 천 명이라서 천 명이라서 그 뭐냐 실시간을 아직 못 켜요. 전. 한 손에 잡고 있어요. 잠깐만요. 아, 죄송합니다. 그냥 한 손으로 만질게요. 꼬집박스. 여러분들은 뭘 받침대로 쓰나요? 음, 이것도 여기 이렇게 지금 문이 있는 음, 어 진짜 방에 있어요. 진짜 개봉 잘 될 때는 꼭 보여드릴게요. 아, 누가 카메라맨을 해주면 좋겠네요. 가입하시면 카메라맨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아니면 액계 유튜브나 일상 유튜브나 이런 걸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꾹꾹꾹 알림 설정 꾹꾹 좋아요도 꾹꾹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. 두 번째 오프닝 보여드릴게요. 아까 첫 번째였고요. 오프닝. 안녕하세요. 염혜진 유튜브의 기우양이라고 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꾹꾹. 삼 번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기현이라고 합니다. 유튜브를 지금 찍고 있죠. 지금은 어떤 노래를 따라하면서 오프닝 중. 안녕하세요. 기현입니다. 구독해주세요. 지금은 좋아요도 해주세요. 알림 설정까지 하면 샌드쟁이. 알림 설정 안 하면 그나마 샌드쟁이. 그래서 한 명 한 명 모아서 하는 거랍니다. 사랑해요. 사요돈 입니다. 세 번째가 너무 귀엽죠? 음, 다시 할게요. 세 번째는. 안녕하세요. 기훈이라고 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센스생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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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너무 좋은 센스생이 라고 노래 만들었습니다. 뭐 하면 좋을까요? 댓글 남겨주세요. 그럼 제가 아주 푸짐한 걸 드립니다. 푸짐한, 아니 그냥 김홍초등학교랑 모이신 분은 함께도 제가 제 사랑을 주지만 가까우신 분은 김홍초등학교 직접 오시면 제가 선물 드릴 수도 있어요. 댓글 저 있잖아요. 여기까지 받고 그 다음 너무너무 재밌게 잘 받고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다 했어요 라고 댓글 적어주신 분은 제가 직접 음, 그 선물 드립니다. 바로 스티커인데요. 스티커가 많아서 나눔을 할 거예요.
그러니까 많이 많이 신청 부탁드려요. 그 다음 종과하시는 분은 있잖아요. 일 다시 삼십오에 많이 와주시면 저를 볼 수 있어요. 그 다음 저는 좀비고요 한답니다. 그럼 이쁜 우유 한답니다. 그러니까 많이 많이 봐주시고 많이 많이 찾아주시고요. 제 닉네임은 예알 돌고래입니다. 아까 게임을 했는데 어떤 분이 많더라고요. 그냥 반겨주시기도 하고 그분 구독 꼭 누를게요. 유튜브 하면 이런 대상을 줄게요. 왠지 저희 언니가 뭐 느낌, 느낌적인 느낌. 음, 핸드폰이 없는데 저 전화하고 다시 킬게요. 안녕.